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시원함을 휴대하세요. 루메나 FAN PRO4 크림화이트 선풍기를 특별 할인가 24,900원에 만나보세요. 26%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시원한 바람을 당신 곁에. 루메나 FAN PRO JET 아웃도어 선풍기가 26% 할인된 가격으로 크림화이트 색상으로 당신을 기다려요. 쾌적한 여름을 위한 특별한 선택. 3위입니다. 귀여운 춘식이와 함께 시원한 여름을 맞이하세요. 카카오프렌즈 릴렉싱 핸디 선풍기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시원함은 기본, 사랑스러운 춘식이 디자인까지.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루메나 FAN PRO4 휴대용 선풍기 차콜블랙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시원한 바람을 언제 어디서든 26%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함을 누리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루메나 FAN C 2 더스티그린 선풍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시원한 바람을 어디든 휴대하며 26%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함을 누리세요. 지금 바로 멋진 그린 컬러의 루메나.